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십이월 십구일 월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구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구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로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았노라 하셨더니 아멘. 사사기에서 베냐민 지파는 그들의 욕심과 타락함으로 인해 이스라엘 전 지파와 전쟁을 하게 되고 그 전쟁에서 패해 명맥만을 간신히 이어가게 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베냐민 지파가 극적으로 회생할 기회가 생겼습니다. 바로 베냐민 지파의 사울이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된 것입니다. 사울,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의 이 선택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범죄하여 약한 자 된 베냐민 지파를 외면하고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을 회복시키심으로 그들에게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길을 열어주십니다. 두 번째는 이스라엘이 왕을 세웠지만 그 왕이 가진 힘과 왕이 속한 지파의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닌 가장 약한 베냐민 지파의 사람을 왕으로 세움을 통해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는 의미가 있습니다. 아픔과 상처에서 회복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바로 서게 되는 것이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의 뜻 안에 담긴 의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행하시는 일의 핵심은 그 일이 어떤 일이냐가 아니라 그 일을 통해 어떻게 우리의 깨어진 삶과 관계가 하나님 안에서 회복되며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바로 서게 되는지에 그 초점이 맞추어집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을 거룩한 백성으로 회복시키시고 세상 가운데에서 구별되는 복된 주의 백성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의 은총이 여러분 가운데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깨지고 상한 세상 속에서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드러나며 여러분을 세상 가운데에서 거룩하게 세우시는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오늘 하루 세상 가운데에서 지치고 상한 우리의 심령을 위로하시고 주의 은혜와 평화로 회복시켜 주옵소서. 걱정과 근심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삶이 주님으로 말미암아 평안과 소망으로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속에서 믿음으로 거룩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힘이 되시고 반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